새벽 수유로 하루를 시작할게요. 신생아랑 함께하는 모닝 루틴. 토닥이다 개원해서 옷 한번 갈아입혔어요. 맘마 먹고 에너지 풀 충전됐다.
우리 애기 놀이방을 소개할게요. 위에는 모빌이 있고요.
신생아는 이렇게 논답니다.
초점책이 있어요.
아직 할 수 있는 놀이가 많지 않아요.
아래 튤립이도 있답니다.
마사지도 해준다.
꾹꾹꾹
장 운동을 활발히 해주는 하늘 자전거.
우리 애기 하늘 자전거. 야! 잘 놀고
잘 놀고 있어라. 금세 뿌잉 하고 울어서 달래주고 있다. 스르륵 잠들었을 때 나도 옆에서 쪽잠 잔다. 또다시 먹이를 찾는다. 요즘은 1시간 반마다 엄마 쭈쭈를 찾고 있다. 밥 먹고 난 후에 똥기저귀도 갈아줍니다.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다.
구석구석 똥가루를 잘 닦아줘요.
안 깨끗해, 안 깨끗해, 안 깨끗해. 우와, 방금 갈았는데 또 쌌어, 또.
허탈하네요.
또 똥 쌌어.
딸꾹질을 시작하네요. 울지는 않지만 작은 몸으로 딸꾹거리는 게 너무 안쓰러워요.
엄마가 사랑해.
또다시 찾아온 기회의 시간이다. 눈치게임 시작! 빨래를 찾아 걷어둔다.
엄마 쭈쭈.
쭈쭈타임 왜 이렇게 빨리 찾아올까요? 하루 10번 찾아오는 모유 시간도 아기만 배불리 먹을 수 있으면 저는 피곤하지 않아요. 신생아 육아 별거 없어요. 그저 쉴 틈 없이 쭈쭈 주고 트림시키고 놀아주고 달래서 재우고 기저귀 가고 목욕시키면 끝!
무한 반복이라서 문제예요. 새벽에는 더 문제예요. 아기 자는 틈에 이번에는 아침을 준비한다. 식빵과 토마토, 계란, 대왕 토마토예요. 깨끗이 씻어서 십자칼집을 낸다. 울음소리에 또 올스톱 됐다. 요리 한번 하기 쉽지 않아요. 내가 먹는 음식이 모유의 토대가 될 걸 생각하면 잘 해먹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다시 요리를 시작한다. 토마토는 그냥 먹게 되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열을 가한 뒤에 섭취하는 게 좋다. 껍질이 쉽게 벗겨진다. 아, 나 진짜 짜증이. 계란을 꼭 떨어뜨리네요. 맨날 떨어뜨려요, 아주. 이번엔 맨바닥도 아니고 들어올릴 수 없는 틈 사이로. 닦아도 닦아도 계속 나와요. 간단한 아침 한번 해먹기 어렵다. 폭발하기 직전. 단맛 추가할게요. 인간미 좀 넣어야죠. 한 잔 따라서 바로 마셔본다.
잘 자고 있군.
아주 귀한 시간이 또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아기가 깨기 전에 프렌치 토스트를 합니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 몰라. 식빵을 4등분해서 촉촉하게 적신다. 강불로 구우면 겉만 금방 타기 때문에 약불로 속까지 잘 익힌다.
슈가 파우더 대신에 설탕 솔솔 뿌려서 마무리한다. 아기가 깰까봐 조마조마해요. 신호가 슬슬 오는 것 같아요. 자유시간이 벌써 끝났나요?
일어났어요. 응, 엄마 맘마 조금만 할게.
아기들은 소화 능력이 떨어져서 속이 많이 불편해요. 너무 안쓰럽죠.
아이고, 공공공. 찾고 있었다.
등 많이 두들겨주고 자주 트림시켜줘요. 급하게 입에 쑤셔넣고 아기 맘마를 준비한다. 들어와 아가!
많이 먹어요.
쭈쭈 먹고 잠에 취했다.
엄마 쭈쭈가 맛있어요.
그래도 트림은 하고 자야지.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엄마 껌딱지.
응.
손 탄다고 애기 울 때마다 안아주면 안 된다고 하던데
사랑해요. 사랑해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엄마 품 찾을 때 많이 안아주고 싶다. 나중에 엄마 품 안 찾으면 슬플 거야.
많이 많이 사랑해요.
아기 재우러 방에 들어왔다. 남편은 쫓겨나고 아기가 옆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제야 아침 8시 15분이 됐다.
엄마 고맙습니다. 아이고,
상쾌하게 기저귀 갈고
깨끗하게 잘 닦였어요. 토닥토닥. 아이고, 아이고.
푹 자자.
금방 해줄게요. 배 마사지 해드릴게요, 고객님. 고객님. 어?
소화가 잘 되는 신생아 배 마사지 유튜브로 배웠어요.
해드릴게요. 엄마예요.
고객님 요금은 뽀뽀입니다.
엄마예요.
엄마들의 유튜버 맘똑TV 보면서 익혔어요.
아, 아이고.
아기 전용 세제.
점심시간입니다. 반찬 만들어 먹을 시간이 어딨어요. 아기 밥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후다닥 먹어야 해요. 1인분은 배달이 안 돼요. 이건 얼려뒀다가 남편 차려줄 거예요. 요새 밥량이 늘어서 한 공기로는 기별도 안 간다. 밥은 좀 이따 먹어야겠네요.
아, 소화가 안 됐어?
이번엔 식사 성공하길. 마음이 급하다. 오늘 메뉴는 순댓국이에요. 곱창, 닭똥집, 닭발, 개불 등 조금 징그럽게 생긴 것들은 왜 이렇게 맛있죠? 없어서 못 먹죠. 다행히 중간에 식사 끊기지 않고 잘 먹었습니다. 아기용품은 사도 사도 끝이 없죠. 외출 시에 아기 선크림이 필요하더라고요. 원래는 24시간 촬영 계획이었지만 오전 촬영으로 급하게 마무리할게요. 오후 시간도 엄마랑 잘 보내자.